네, 그제 치러진 법무사 2차 시험입니다. 우선 형법. 처음에 그 문제지 나눠주고 그 시험지 제대로 인쇄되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하잖아요. 그때 빠른 속도로 인쇄부터 일단 확인하고 인쇄 이상 없으면은 다른 그 옆에 수험생들 다 뒤적뒤적 하면서 인쇄 상태 확인하고 있을 때 재빨리 문제 읽어봐야죠. 빠른 속도로 스캔하고 무슨 문제인지 뭐에 대한 죄인지 보면서 법전 미리 찾아놓고, 예를 들면 사기죄가 나왔다 그러면 사기죄에 대한 조문 찾아놓고 조문 한 번쯤 읽어보고, 어차피 인쇄 상태 확인한 다음에는 이제 시험지 다 덮어놓고 멀뚱멀뚱 있어야 되기 때문에 멀뚱멀뚱 있지 말고 법조문 어차피 답안에다가 사기죄가 나왔으면 당연히 사기죄에 대한 조문 정도는 인용해줘야 될 거니까 문제가 뭐가 나오든 간에 그래서 해당 죄에 대한 조문 찾아놓고, 예를 들면 뭐 여기도 보면 뭐 경매 입찰 방해하고 뭐 그런 내용이죠. 빨리 읽어보면은 아, 입찰 방해, 경매 방해죄 그거 나왔구나. 그러면 아, 그 몇 조였더라? 한번 조문 대사 상기해보고 얼른 그 형법 조문 찾아보고, 네, 그렇게 해서 종 쳐서 시험 시작하기 전까지 조문 미리 찾아놓고, 그 다음에 그 법전에 그 책갈피 그 줄 있죠? 그걸로 책갈피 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조문 한 번씩 읽어보고, 그리고 이 문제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답안 써내려갈지 구상하면서, 예, 그렇게 해서 인쇄 상태 확인하면서 하고, 그 시험 감독관마다 그 문제 읽지 말고 인쇄 상태만 확인하고 얼른 덮으세요 라고 이렇게 깐깐하게 하는 감독관이 있고, 그냥 막 그 솔직히 인쇄 상태 확인하는 거는 진짜 몇 초면 끝나잖아요. 네, 몇 초면 끝나는데 계속 대놓고 문제 읽고 있는데도 감독관이 제지 안 하고 놔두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막 눈치껏 막 이제 막 어떤 수험생들은 그냥 딱 덮어놓고 종칠 때까지 기다리는데, 어떤 수험생들은 막 그냥 문제 그냥 대놓고 막 읽고 있죠. 그냥 이렇게 슬쩍 이렇게 막 열어가지고 대놓고 읽는 사람도 있고, 슬쩍 이렇게 종이 살포시 열어가지고 인쇄 상태 확인한 척 하면서 읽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령껏 뭐 저기 하시고, 그 다음에 죄는 미리 찾아서 법전 찾아놓고, 민소도 마찬가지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민법에서 채권자 대위가 나왔다 그러면, 아니 뭐, 아니 채권자 대위 좀 그런가? 하여튼 뭐가 민법에서 어떤 뭐가 나왔다 그럼 그거 해당되는 조문, 네, 뭐 전세권이 나왔으면 전세권 파트 펴놓으면 되고, 저당권이 나왔으면 저당권 파트, 네, 조문 펴놓고 법전 이렇게 해놓고 살짝 접어놓고 이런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종 땡 치고 문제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은 문제 1번부터 그냥 주주주주 읽는 게 아니고, 네, 어떤 구도로 되는지 소송 사기죄에 대해서 논하라고 그랬고, 기수 여부까지도 함께 논하라네요. 예, 그래서 무죄 아니면은 유죄 둘 중에 하나 나뉠 텐데, 유죄인 경우에는 기수인지 미수인지도 아마 구분을 해야 되는 건가 봅니다.
그렇게 해서 함께 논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송사기죄를 제외한 나머지 범죄에 대한 건 논하지 말랜다. 아, 이건 완전 소송사기죄에 대해서만 다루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문제가 답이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다르지 않을까요? 하나는 예를 들면 유죄면 하나는 무죄인지, 아니면 둘 다 유죄면은 하나는 기수면 하나는 미수이든지 아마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아마도 출제자가 소송 사기죄를 출제하고 싶어서 이 문제를 하나를 갖고 왔을 텐데, 보통은 최신 판례를 최소한 이 둘 중에 하나는 최신 판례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최신 판례로 이제 그 소송 사기죄에 대한 판례를 하나 갖고 와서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연결 지어가지고 과거에 어떤 중요했던 판례, 혹시 출제 안 한 판례가 있거나 아니면 출제했더라도 또 낼 수 있는 판례, 뭐 그런 판례가 있으면은 그것과 같은 소송 사기 논점인 판례를 연결 지어가지고 어느 하나를 끌고 오는 거죠. 그래서 이 둘 다 최신 판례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는 최소한 최신 판례다. 그리고 하나는 좀 비록 과거의 판례지만 갖고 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렇게 문제 하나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경우는 그런 식으로 뭔가 출제자가 한 문제를 갖고 오면서 덤으로, 예, 1+1 있죠. 마트에서 1+1 하듯이 문제 만들 때 그렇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해서 어떤 연결 지어서, 예, 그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지 그런 논점이 되는 판례를 찾아서 갖고 오겠죠. 그렇게 해서 소송 사기에 대한 거 두 개. 그다음 문제 2번, 문제 3번은 뭐 절도죄, 뭐 3초에서 예금통장 해서 뭐 인출했다. 그 고전적인 내용이죠. 그 다음에 자세한 건 이따 읽고, 그 다음에 갑의 죄책, 뭐 보니까 해서 금전환금 설정했는데 임의 경매 신청했는데, 아, 이거 매수 희망가격 해가지고 경매 방해, 입찰 방해 그거구나. 예, 이렇게 해서 그거구나. 그러면 이제 이거는 전혀 이제 문제 1번과는 전혀 별다른 죄들이죠. 그렇게 하고 다음 시험장 보니까 형사소송법이네. 그럼 이제 형법부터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는 총 4문제네요. 하나, 둘, 15점, 10점, 15점, 10점 이렇게 해서 25점이고 25점씩이고, 이를테면 이건 10점인데 왜 이건 15점일까? 그럼 이거보다는 아마 논점이 조금 더 쓸 게 많아서인가 보다라고 일단은 유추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또 여기도 같은 소송 사기죄에 대한 문제인데 뭐 아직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얘는 15점이고 얘는 10점이면은 아, 얘가 조금 더 쓸 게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말해두고 싶은 거는 예를 들면 형법이 50점이잖아요. 근데 문제를 이렇게 그 10점씩 5개를 만든 게 아니면은 지금 이 판례를 각각 판례를 하나씩 갖고 오니까 이거 판례 하나 문제 하나 만들고 이거 하나 만들고 얘 하나 판례 갖고 와서 만들고 얘 하나 갖고 와서 만들고 이렇게 해서 4개를 갖고 와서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10점씩 보통 이제 한 문제당 보통 10점씩 놓고 보면은 40점이니까 그러면은 10점짜리 문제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가 싫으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조금 적을 게 많은 판례에다가 그냥 5점씩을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40점 되고 나머지 10점을 문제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귀찮으니까 이 10점을 그냥 여기 4개 문제 중에서 조금 더 그래도 쓸거리가 있는 거, 좀 더 중요한 거, 뭐 전원합의체 판례인 거, 뭐 근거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에다가 배점을 5점씩 그냥 붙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냥 상대적으로 좀 더 적을 게 있겠구나. 그리고 뭐 이게 꼭 엄청나게 이건 안 중요하고 이거는 중요해서 15점이고 이건 10점이어서가 아니고 그냥 어차피 문제 하나를 더 만들기 귀찮고 저기 하니까 그냥 그 10점을 여기다가 이렇게 5점씩 뿌려준 것 뿐이다. 여기 문제 1번이랑 문제 1번에 1번이랑 문제 2번에다가 이렇게 5점씩 붙여준 것 뿐이다. 그러니까 그냥 좀 더 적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답안지는 형법, 형사소송법 다 한 장씩 주죠. 그러면은 한 페이지가 12.5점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 문제 1번에 1번 이거 한 바닥에다가 적고, 그 다음에 밑에 줄이 좀 남더라도 그냥 그거 그 밑에다 바로 이어 쓸 필요 없어요. 답답하니까 그냥 옆에 면에다가 문제 1번에 2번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장 뒤집어 가지고 뒷장에다가 뒷장 왼쪽 페이지에다가 문제 2번 15점이니까 12.5점 조금 초과하지만 뭐 어차피 님이 뭐 빼곡하게 뭐 적을 정도로 그렇게 판례 암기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12.5점이 한 면당 12.5점이지만 그냥 문제 2번은 왼쪽 뒤집은 장에다가 왼쪽 페이지에다가는 문제 2번 15점 분량으로 쓰고, 그 다음에 칸이 남든 모질라든 간에 그냥 아마 모질랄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게 뭐 많이 적기 쉽지 않습니다. 기득 이상도. 그 다음에 뒷장 오른쪽 페이지에다가는 문제 3번 해서 10점이니까 네, 이렇게 해서 적고, 그래서 밑에 줄이 조금씩 남더라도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한 면에 문제 하나씩 들어가도록, 네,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문제 썰이 조금 길었네요. 네. 일단은 문제가 참 재밌었죠. 네, 이번에 좀 민법은 작년에 이어서 좀 쉬웠던 것 같고, 네, 민소는 저는 쉬웠는데 뭐 저 풀 때 옆에 보니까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열심히 막 쓰고 있는데 주변이 이렇게 조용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민소는 조금 어려웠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네, 카페 보니까 뭐 민소는 좀 어려웠던 것 같고, 또 민소는 민소 얘기할 때 하고, 그 다음에 형법이랑은 형소는 어떻게, 형소도 따로 얘기하고, 일단 형법은 조금 헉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부등도 조금 어려웠죠. 네, 부등도. 일단 민사 서류랑 부동산 등기 서류는 뭐, 글쎄요. 완전 사람마다 네, 엄청나게 다를 것 같고, 일단 형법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에 딱 문제 딱 보자마자 소송사기죄? 되게 좀 뭔가 이렇게 대놓고 준비하는 그런 적인 아니죠. 네, 소송사기죄는 다 공부를 한 번씩 했겠지만 이걸 중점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논점은 아니어가지고 약간 불에타라고 해야 되나?
네, 좀 그랬을 거고, 더군다나 이렇게 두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소송사기죄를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아마 시작하자마자 15점, 10점, 배점 25점, 형법의 반을 날리고 시작하는, 네. 그리고 이것도 문제 배치도 이 소송사기죄를 이렇게 뒤에다가 배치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문제 앞장에다가 1번에다가 배치해놨죠. 그래서 문제 딱 보자마자 헉! 그냥 수험생들 완전 다 기죽도록, 아, 못했다, 망했다, 약간 이렇게 이제 하게끔, 약간 이런 것도 다 기싸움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소송사기죄를 공부를 안 했어서, 혹은 읽어봤는데 아, 이거 판례가 가물가물하다, 혹은 이런 판례를 본 기억이 아예 없다. 예, 만약 그런 거라면은, 예, 뭐 어쩔 수 없죠. 최악의 경우에는 이 15점, 10점을 전부 다 날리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조문이나 뭐 판례 아는 대로 그래도 끼적끼적 해서라도 적어야 될 거고, 일단 전혀 모르겠으면 여기서 너무 시간 소비하지 말고 빨리 뒷면으로 넘어가서 여기 2번, 3번도 있고 이것도 반의 배점을 25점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딱 보면 아, 이거 예금통장 이건 고전적 판례죠. 네, 객관식에서도 무수하게 나오는 빈출 주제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먼저 적고, 그 다음에 문제 3번 보면 이것도 아마 헉했을 거예요. 뭐 경매 방해, 입찰 방해.